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최신 자동차 소식을 전하는 Auto TurboTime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많은 기대 속에 돌아온 2026 현대 테라칸입니다. 현대차의 정통 SUV 라인업 중 하나로 다시 부활한 이 모델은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디자인 변화와 powertrain 특징, 실내 편의사양 그리고 안전 및 첨단 기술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테라칸은 전통적인 오프로드 SUV 강인함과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조화롭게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parametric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측면부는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오프로드 감성을 살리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가 더해졌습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리어 램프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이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전반적으로 기존 테라칸이 지녔던 강인한 SUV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은 2.5리터 디젤 터보 엔진으로 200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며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또한 3.5리터 V6 가솔린 엔진 옵션이 추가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근 흐름에 맞춰 하이브리드 버전도 도입되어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강화했으며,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험로 주행과 고속 주행에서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실내 공간은 최신 SUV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해 더욱 고급스럽게 진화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블루링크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고급 가죽 시트와 넓은 2열 공간, 3열 좌석까지 갖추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적합하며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여유롭고 쾌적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새로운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지원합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주행 모드 선택과 노면 반응 제어 기술까지 적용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현대 테라칸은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두루 갖춘 SUV로 다시 한번 정통 SUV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고급감 그리고 현대차 특유의 신뢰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TurboTime과 함께